자, 스토리를 끝내고 일 차 엔딩을 보고 나서 어떤 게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용식이가 나를 찾았어? 선단시티에서 배를 타라고? 예! 출항한다. 바로 가네? 야, 용식이는 어디 갔어? 빛나 졸기? 이 옷이 제일 비싼 옷이에요. <gasps> 아니, 뭐. 오, 이 노래! 와, 오늘, 오랜만에 듣는다. 와, 오랜만에 듣는다. 그건 어려울걸? 왜냐면 너가 최강의 트레이너야? 아, 화산에 간다고? 그 유명한 화산이죠? 보물이 있어? 배틀타워부터. 맥이야? 맞아, 얘 본 적 있어, 백. 배틀타워에서 단련하지 않으면은 화산을 못 간다고? 모든 포켓몬을 봤다고? 이렇게 돼서 지나갈 수 없어. 결국 엔드 컨텐츠 이후에는 도감을 다 채워야 돼. 볼 있어, 얘. 나름 철저합니다. 그렇게 철저한 놈이, 어? 아까 그런 실수를 해? 어? 그러고 보니까 여기서 기라티나, 기라티나는 잡는 거는 해주겠지? 여기 기라티나 없다고요? 깨어진 세계에 있어요? 아, 잡을 수 있어? 그걸 구현을 해줬구나. 큐. 어? 아, 이게 설마 그 도감 보고 해야 되나? 엠라이트를 따라가. 포, 포캐치의 마킹 앱을 포캐치 주식회사로 가서. 맞아. 이거 잡는 거 조금 귀찮았었던 걸로 기억해요.
이거 아니고? 캐치가 이거였나? 넌가? 아, 너 사장, <laughs> 사장이었구나. 메모용지. 마킹해. 다 됐어? 이거네. 이게 내가 이동하면은, 이동하면 얘들 막 이동하잖아. 나 그래서 이거 어떻게 잡는지 막 헷갈렸다니까? 이거 틀고 가면 좀 낫겠네요. <laughs> 진짜 확실히 길친 것 같아요. 입지 호수에서 아그놈 찍고. 뭐야? 얘는 바로 배틀이야? 얘는 안 도망가나? 아, 엠라이트만. 기억이 하나도 안 나. 어씨, 뭐 거울 위에서 싸우는 것 같아. 물 위가 아니라 거울 위에서 싸우는 것 같지 않아요? 사이코키네시스로. 어? 그럼 그냥 지금 던지자. 동굴이니까 다크볼. 아니, 물이 찰랑거려야지. 볼이 지금 물 위에 떨어졌는데 찰랑거리는 게 없으니까 거울 같아. 어? 나쁜 놈? 이거는 약간 위험할지도? 오케이, good.
난 요 해파리들 세 마리 중에서 아그놈이 제일 귀엽더라. 능력치나 볼까요? 난 항상 이런 식이더라고. 저장. 예, 다른 점퍼도 떠요. 일단은 다이아에서 잡을 수 있는 게 칠색조랑 엔테이 스이쿤 라이코고, 샤이닝 펄에서 잡을 수 있는 게 루기아랑 썬더프리저 파이어. 어우, 가차없이 나오네. 얘는 확실히 유크시는 원래 단단해. 어, 이러면 더, 어, 이러면 너무 단단해지는데? 바꿔야 되나, 이거? 아, 바꿀 시간에 몇 번 더 접해서 한 번만 더. 특방 사랭업 잡읍시다. 아, 이 정도면 잡혀요. 초전설도 아닌데 이거 뭐. 엠라이트는 따로 그걸 해야 된다.
능력치. 넌 탱으로 가야지? 아니 근데 이거 뭐 버그인가? 나 맨날 방어가 올라가고 특방만 내려가. 모든 포켓몬이 다. 다 촐랑거려. 아니 이거 이상하지 않나 이거? 너무 잡는 거마다 촐랑거리는데? 이건 뭐 딜러로도 쓰기 힘들고 탱으로도 쓰기 힘들고. 아 근데 이 정도면 얘가 제일 빠른 포켓몬이 아닌가. 오! 오! 겹쳤어! 겹쳤어요! 지금이에요! 여기야! 어? 그럼 이거야? 이거다! 자, 여러분 이렇게 해서 해파리를 잡으시면 됩니다. 검은 눈빛 스킬을 써서 못 도망가게 하던가 아니면 그림자 밟기 특성인 포켓몬으로 얘를 잡으면 되는데 전 없어요. 마볼은 그 크레세리아도 똑같은 행, 그 행동을 하기 때문에 크레세리아한테 쓰겠습니다. 그냥 지금은 얘 보는 거로 만족할게요. 퀵볼 잡히면 좋은 거고. 안녕. 자, 이렇게 해서 잡으면 됩니다. 근데 크레세리아도 이런 식으로 도망간대요. 그지 같죠?